상담료 백 퍼센트 공제, 형사 성공보수 영 원. 이게 진짜 가능하냐고요? 네, 저희 법률사무소 아신에서는 가능합니다. 소송 때문에 머리가 아프신가요? 믿을 만한 변호사를 찾고 계신가요? 이 영상 하나로 모든 고민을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든든한 법률 파트너, 법률사무소 아신입니다. 살다 보면 예상치 못한 법적 문제에 휘말릴 때가 있죠. 그럴 때 가장 먼저 드는 걱정은 아마 비용일 겁니다. 변호사 상담료부터 선임료, 그리고 성공보수까지 도대체 얼마가 들지 막막하기만 하죠. 그래서 저희 아신이 그 부담을 확 덜어드리기로 했습니다. 핵심부터 말씀드릴게요. 저희 아신에서 사건을 맡기시면 이전에 내셨던 상담료는 선임료에서 백 퍼센트 전부 공제해드립니다. 상담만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질적인 도움으로 이어질 때 여러분의 부담을 최소화해드리고 싶은 저희의 진심입니다. 게다가 정말 중요한 사실, 저희 아신은 형사사건 성공 보수를 단 일 원도 받지 않습니다. 오직 여러분의 무고함을 밝히고 정당한 권리를 되찾는 데에만 집중하겠습니다. 불필요한 비용 걱정 없이 오로지 사건 해결에만 전념할 수 있도록 저희가 돕겠습니다. 비용만 합리적인 게 아닙니다. 법률사무소 아신은 수많은 사건을 해결하며 쌓아온 풍부한 경험과 압도적인 승소 사례를 자랑합니다. 각 분야 최고의 전문가들이 모여 여러분의 사건을 내 일처럼 꼼꼼하게 분석하고 가장 확실한 해결책을 제시합니다. 복잡한 서류 작업부터 재판 과정까지 모든 절차를 신속하고 정확하게 처리하는 아신의 일 처리 숙련도를 직접 경험해보세요. 더 이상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. 법률사무소 아신의 문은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연락하셔서 여러분의 답답한 마음을 털어놓으세요. 저희가 여러분 곁에서 가장 믿음직한 방패가 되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